아니 근데
밥을 먹고 왔습니다. 근데 강준이가 또 강력하게 한 판 더 하자고 제가 또 도전을 하길래 제가 뭐 도전을 받아줬습니다. 한 판 해주려고요.
내가 이기는 게 지켜야지.
또 자기가 지는 그림밖에 안 나오면 좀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한번 져줄까 합니다.
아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그럼 네가 지면은 또 져준 거라 할 거 아니야.
밑밥 까는 거지.
빨리. 이래서 이게 보일까?
보이지?
어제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그럼 바로 소형준 계속 지는 거죠.
지나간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
오! 음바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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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레머니 봐야지, 세레머니 봐야지, 세레머니 봐야지. 아. 그리즈만, 그리즈만, 그리즈만! <laughs>
야 뭐야 2대 0이네.
아, 이게 원래 저라니까요. 아까 손이 안 풀려서 그래요.
아, 소화가 안 됐어.
자, 보시죠.
아, 배불러.
점수. 자, 현재 점수 2대0.
아, 이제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 제대로 하기가 싫다. 강준이 또 지면 울까봐. 어?
진짜 너 그렇게 말해도 소용없어. 팬분들은 다 아셔. 너 못 넣고 있는 거.
아구에로 밥 먹고 지금 몸이 둔해졌네. 아.
밥은 네가 먹었지 아구에로가 먹었니? 어? 야, 이걸 본다고. 어? 아!
야. 오, 죄송해요. 떨어뜨리는데요, 형 꼬마.
아!
<laughs>
아!
여러분 보셨죠? 정확히 손 풀리니까 바로 2대1 승리.
아, 소화가 안 됐어.
아, 이 방이 게임방이네.
아, 형 랭크 게임은 안 되죠.
한 번만 하자, 한 번만.
아, 형 무슨 소리예요?
한 번만 할게.
이거 야, 근데 이거 내 피파 아이디 공개되겠네 그러면.
공개하면 되지.
괜찮아?
이름 뭔데?
뭐야? 뭐 해야 돼?
소승이 친구 신청하십시오.
아,
공식 경기지?
네, 공식. 아, 져서 열받아 지금. 아, 씨.
뭘 저 항상 있는 일이잖아.
소리 한번 지르고 올게.
피파4 명대방이야.
<laughs> 찍혔어, 찍혔어.
방충망 있는지 모르고. 아씨, 예능신, 예능신, 예능신이지.
하나만 구경하자.
재성이 형 손캠.
아, 진짜!
슬슬 포요 나온다.
근데 제 배치 경기인데 제 이거 제 건데 커서가 여기 있잖아요.
아니, 봐봐. 안 움직여, 선수가. 그러니까 왜 안 바뀌는데?
커서를 바꿔야죠.
S 맞는데.
2 아니에요, 2?
야, 얘 Q로 했네. 아! 어쩐지 수비 계속 지 맘대로 움직이더라, 씨.
오, 나이스. 재성이 형 포요. 제가 말했죠. 곧 나와요.
아니, 나 계속 S 누르게 돼. 아니, 뭘 누가 Q로 바꿔, 선수를!
형.
화내지 마라! 화내지 마.
그거 공 안 찍어도 됐을 것 같아.
야. 가만히 하지 마. 어? 아, 어쩐지 Q 누르는데 안 들어가더라고.
몰라요?
아니, 나 이거 피파 2년 만에 한다고.
재성이 형 카메라 꺼졌을 때랑 조금 다른데요. 지금 원래 지금 소리 지르고 지금.
어, 뭐야, 왜 S야, 다시? S 맞지? 뭐, 무슨 패스냐, 이거? 야, 이걸 못 넣으면 어떡해! 누구냐, 얘? 호나우두? 야, 내 얼굴 찍지 말고 이거 찍어. <laughs> 컴퓨터 화면 찍어.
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죠. 아, 이강준 작별 인사 안 하고 도망가네.
헛다리.
이거 쉬는 날 다시 한번 찍어야 되는데. 쉬는 날 브이로그. 이거 오늘은 훈련 끝나고 뭐하나 브이로그
쉬는 날 브이로그 찍어야 돼?
찍어야죠. 저 방송 욕심 내거든요.
쉬는 날 뭐 찍을 건데?
쉬는 날요? 글쎄요. 형이 인사말 한번 해주십시오.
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와, 좋았어요. 그러면 이제 야간 운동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끄고 오늘 어느 정도 좀 게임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다음에는
가자. 다음에도 우리 뭐 게임 말고 뭐 하냐? 게임밖에 안 하는데?
이제 제가 생각해볼게요. 이제 뭘 찍어야 할지.
햇볼!
아, 저 템포라는 거 한번 찍어줘요. 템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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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너 먹어라 이거.
저 콜라 안 먹어요.
왜 안 먹는 척해? 다 먹으면서 어이없네.
끊은 지 이틀 됐어요.
오.
아! 흰 배경에서 찍어야 돼. 오! 아. <laughs> 재성이 형 얼굴 맞는 거 아니에요?
어디였어?
허공에다가 스윙하는데요, 형?
공을 보고? 아, 세게 못 치겠어. 맞을까봐 그때 안 맞아가지고, 씨.
형, 하나 맞는 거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.
아!
<laughs> 이상 끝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많이 했다, 많이 했다.
야간 운동 때문에 이제 나가봐야 돼서 카메라를 꺼보도록 할게요. 쉬는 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<laughs>
가자.